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자, Demonologist가 어제 대규모 패치, 대규모 패치가 진행됐어요. 나온 지 한 달 채 안 된 게임이 벌써 대규모 패치. 그 전에 짜잘한 소규모 패치 이제 많이 했는데, 뭐 유저들의 이제 피드백을 받아서 이 바퀴벌레 숨기기 이런 것도 만들고, 그 다음에 자, 이번에 패치된 게 뭐냐. 자, 후레쉬. 후레쉬 다른 아이템 들고 있을 때 껐다 켰다 못했죠. 사실 이상했죠. 이런 키가 없었다는 게 바로 나왔고, 그리고 또 새로 나온 거 텍스트 음성 변환. 자, 음성 인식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텍스트로 P 눌러서 채팅으로 hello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생긴 거고요. 자, 유저들의 피드백을 되게 빨리빨리 받고 패치를 너무 빨리빨리 잘해줘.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패치 속도 미쳤어요. 자, 그래서 대규모 패치로 인해 지금 생긴 아이템 요거. 자, 요거는 뭐냐? 자, 이 부적은 유령 상호작용을 증가시킵니다. 자, 파스모로 비교를 해야겠죠? 그러면 정화양초 같은 느낌. 대신 헌팅 때 쓰는 건 아니, 아닐 거고, 헌팅 전에, 전에 파스모는 정화양초를 뿌리면 유령 상호작용 증가시키죠. 그래서 요것도 그런 똑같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써봤는데 파스모 향초 뿌리듯이 태워서 뿌리는 거예요. 왼쪽 클릭으로 태울 수 있고요. 증거를 워낙 안 주는 것들이 있죠. 이에스지랑 이 캔버스. 그래서 이런 게 생긴 게 아닌가. 그리고 이번에 이에스지 그 뭐야 증거 줄 확률 십 퍼센트 향상됐다고 합니다. 자, 그래도 전판 해봤는데 체감 잘 안 되는데. 그리고 이에스지에다가 대고 뭐 many first, show yourself 이런 음성 인식이 추가됐다는데, 이게 이에스지에 추가됐다는 게 맞겠지? 이건 좀 더 해보고 정확해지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디를 갈 거냐, 가장 기초적인 맵, 어, 그냥 중간으로 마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 생긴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게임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챙길 거 다 챙겼, 챙겼지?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새로운 목표가 추가됐어요. 원래 이 맵은 엑토플라즈마 거울로 실루엣 찾기, 그 다음 촛불 끄기, 사진 찍기였죠. 이제 이거 랜덤입니다. 어떤 맵이든 이거 싹 다 랜덤이에요. 두 개가 지금 겹친 게 신기하지만 랜덤이에요. 새로 생긴 목표들이 많아졌고, 그리고 이것도 부가적인 목표가 다 랜덤이라는 거. 근데 exorcism은 똑같아요. 이건 맵마다 다르죠. 이 맵은 손가락 다섯 개 찾는 거, 다섯 개 태우는 거 찾아서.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벤트 너무 뻔하지 않냐 매번 보면. 근데 이 게임은 뻔한 게 없어.
이벤트가 또 새로 추가됐어요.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여러분들을 좀 맞이할 겁니다. 네. 이런 장소에서 하는 것들 있죠, 이벤트. 이번에 안 하네. 근데 이런 뻔한 거 말고 여러분들 예상을 하지 못하는 타이밍에 또 몇 가지 이벤트가 제가 봤을 때 추가된 것 같아요. 제가 보지 못한 이벤트를 아까 봤거든요. 여태까지 했는데 그 친구가 안 나왔다? 음, 그럴 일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자, 이렇게 채팅으로 부르면, 아, 너무 멀, 멀어? 이쯤에서 채팅으로 부르면 바로, 오, 빨간 머리이셨네. 오, 쌍둥이인가? 어, 오케이. 여기 되게 이벤트를 많이 해주는 방. 자, 일단 뭐 해야 되냐? 어라? 뭐 했어? 이에프가 반응을 했어. 이거 창고인가 보다. 아, 의자가 쓰러져 있네. 자, 일단 유령방은 여기라 생각하고. Where are you? 어, 바로. 오케이. 어, 뭐 던지셨나요? 일단 주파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 여는 키가 J에서 탭으로 바뀌었습니다. 탭으로 누르고 먼저 봐야 될 거 타이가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저 잠시만요. <laughs> 자, 타이에가 이 게임에서는 가장 무서운 친구가 아닌가 라고 생각해요. 타이에는 헌팅 빨리 하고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는 뺑뺑이가 돌아집니다. 벽 끼고 돌면 돌아지긴 하는데, 일단은 이 부가적인 목표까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타이에가 걸리면 좀 골치 아프죠. 지금 뭐 챙길 거냐? 바로 알아볼 수 있는 아이템을 챙겨갑시다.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유브이도 챙겨야죠. 유브이. 나 손 비어? 아니구나. 원래 문을 잘 안 만지고 스위치도 잘 안 만졌는데 더 잘 만지게 패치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여기도 문을 만지지 않을까? 얼룩을 한번 찾아봅시다. 얼룩은 일단은 안 보이.
별로 없고, 일단 없고. 그리고 아이템을 챙겨올게요. 만졌네. 문 되게 잘 만져지게 패치했나봐 진짜로. 내 앞에 있는 거 만졌죠. 아, 근데 그게 없네요. 유브이가 없잖아. 유브이 바로 가져와. 손자국이 몇 초 뒤에 사라지나 그걸 아직 확인을 안 해봐서, 만약에 손자국이 나오면 시간 지나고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또 뭐 챙겨갈 거냐? 바로바로 주는 거. 미션 뭐 있지? 촛불. 촛불도 하나 챙기자. 그리고 그 다음에 오면 이에스지랑 저 부적을 와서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폐활량 미쳤죠? 그런데 삼 초 뛰면 지칩니다. 이제 모순이지. 자, 일단 손자국 있네요. 이거 이따가 사라진지 안 사라진지 이따 다시 확인해 볼게요. 자, 제가 혹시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네, 말씀해 주세요. 알겠죠? 어우, 불 진짜 잘 만지네 이제. 불이랑 문이랑 이제 지문 잘 남기네. 이러면 증거 하나는 얻기가 쉬워졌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저거죠. 이에스지랑 캔버스 쟤네들이 잘 안 나오니까 여전히 잘 안 나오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너무 빨리 줘도 재미없어요. 그러면 게임이 너무 스피드해지면 금방 흥미가 떨어질 수가 있어서 아직 이렇게 증거 안 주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어려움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어려움. 지금 좀 쉬엄쉬엄 하려고 중간 왔는데, 원래 이쪽에서 이벤트 많이 하는데 일부러 없앤 건지 확률을 낮춘 건지 새로운 이벤트 만들면서 갈아치운 건가? 그렇진 않지 않을까? 네, 어, 깜, 아씨, 뻔한 거에. <laughs> 그럼 소리에 놀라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피워볼까요? 자, 왼쪽 클릭하면 그러면 이제 물건 던지고 아이템 바꾼 다음에 더 태우고 아이템 바꾼 다음에 <laughs> 난리 났는데? 그리고 엄청 난리네. 이거 이엠에프 띄우기는 굉장히 편하겠다. 그렇죠? 그리고 또 피우고 싶을 때 다시 피를 돌리면 다 탔네? 이런 건 안 되네? <laughs> 애껴 쓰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요. 제 몸에서 타버렸습니다. 제 주머니에서. 아... 이제 뭘 봐야 되냐? 일단 지문은 없어요. 아, 있네. <laughs> 있잖아. 타인 아닙니다. 왜냐? 타임 헌팅했어요. 이엠에프는 볼 필요가 없고요. 그림, 영어원, 이에스지 같은데. 폴터가이트는 두 개씩 던, 가끔 두 개씩 던지거든요. 타이면 좀 싫은데. 타이면 헌팅 할 것 같은데. 뭐라는 거야? 오케이. L, show yourself. 아, 이거 하려고 그랬지? 오! 어, 진짜 되네? 아, 이거 이에스지 너무 빨리 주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아, show yourself 한 번 했다고 바로 준다고? 뭐니? 일단 폴터가이스트죠? 유령은? 어? 잠깐만. 지금쯤이면 증거 다 주는 게 좋은 건가? 너무 빨리 준 거 아니야? 뭐야? 정신 이십팔이야? 갈렸네? 어, 적당할 때 줬나? 이러면? <laughs> 자, 그러면 다음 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즈마 사용하여 앉아있는 사람 실루엣 찾기, 잃어버린 쪽지 읽기. 잃어버린 쪽지 읽기? 쪽지? 자, 일단은 진정제 좀 먹을게요. 생각보다 정신이 많이 갈렸네요. 이런 상호작용 많이 맞아서 그런 것 같은데. 자, 됐지 이제? 챙길 거 없죠? 오, 다시 한번 해볼까? 발음 너무 좋았나? Show yourself. 거의 원어민이었, 원, 원어민이래. 원어민이었나?
열쇠랑 manifest인가? 똥자국 있나 확인해봐야지. 지워지네. 파스모처럼. 이 분 뒤에 지워질 것 같은데. 어? 아, 이에스지 너무 잘 주는 거 아닙니까? 개발자님? 잘 줘도 지롤, 안 줘도 지롤. 그쵸? 뭐 해야 되죠? 까먹었습니다. 아, 실루엣. 여기 있잖아. 까비. 실루엣 위치도 바뀌었나? 안 바뀌었겠지? 일단 안 보이시는 분들 위해서 후레쉬를 들고 싶은데 후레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디죠? 빨리 차, 찾을게요. 그냥 실루엣을. 여기 없고, 여기가 이 자리에 있었나? 없네. 그러면 그럼 저기 로비에 있나 보다. 로비에 두 개 있거든요. 아, 재밌겠는데 게임. 중간인데 전, 정신력이 이렇게 갈린 거 보면 나가 어려움 할만하겠. 응? 응? 아, 촛불이 깨진 거구나. 어, 실루엣 어딨어? 어, 깜짝. 아, 이 뻔한 거에 놀랐네. 쪽지는 어딨지? 이거 촛불 깨진 소리 같거든요, 방금 나온 소리는. 아, 실루엣이겠다. 쪽지는 어디? 어, 여기 뭐 반짝반짝. 어? 마리아, 마리, 마리아, 마리아, 마리. 뭐야 이게? 번역이 안 된 것 같은데? 영어로 바꾸면 보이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근데 뭐, 뭐 별로 읽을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일단 새로 생긴 목표 하나 알았죠? 그럼 이제 손가락 찾아야겠죠? 손가락 찾았지. 하나. 총 다섯 개. 이거는 후레쉬를 끄고, 제가 아직 이거 F에 적응이 안 됐다. 그래서 직접 후레쉬를 바꿔서 이렇게 끄는, 익숙해져야죠. 저는 애초에 후레쉬 자체도 익숙하지가 않아요. 후레쉬를 안 들기 때문에. 지금 몸에 십자가 없거든요. 어떻게 안 하겠지? 빅토리아? 빅토리아. 일단 세 개.
깜짝이야. 던져가지고. 뭐 던지자마자 헌팅일 리는 없지만 혹시나 해서 바로 십자가 들었고. 하나 없는데? 네 개밖에 없는데? 하나 어디 갔지? 로비에서 못 찾았나? 아닌데. 아, 이 칼. 이게 상호 이벤트 할 때 쓰는 거구나. 손가락 어디냐 위자분한테 물어볼까? 이거 저 이거 지하에 있는 손가락이 젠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브이. 여기는 없어. 꼼꼼히 봤거든. 아마 여기 있을 것 같은, 있네? 그걸 못 봤어? 자, 그러면 손가락 다섯 개 다 찾았죠? 왜 그러세요? 일단은 십자가 지금은 들고 다니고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십자가 버리고 손가락 세 개 챙기면 끝이죠. 자, 제가 생방송은 제 디스코드 생방송 공지에 써놓거든요. 그거 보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매일 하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현재 토일 월화 중에 한 이틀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 근데 중간은 이제 저, 제 입장에서는 이제 쉬운데 중간이랑 어려움이랑은 갭이 달라요. 확실히 어려움은 진짜 아직까지 목표를 못하고 나올 수도 있어. 정신력이 금방 갈려가지고. 중간은 쉽기 때문에 이렇게 끝났습니다. 파랑이 좋겠어. 가자. 적 집에 가져가야지. 자, 이렇게 유령 찾고 실루엣 찾고 쪽지 찾고 촛불 끄기 했고 엑소시즘까지 끝. 자, 이렇게 대규모 패치, 이번 대규모 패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